안녕하세요. 예, 영민TV 운영하고 있는 열아홉 살인데요. 오늘의 영상, 욕의 단점과 그리고 욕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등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, 어, 제가 방금 영상을 또 찍었어요. 근데 어, 제가 이제 짜장면을 먹었어가지고 이제 그게 좀 묻었더라고요. 예, 어쨌든 자, 욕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뭐냐? 이제 사람의 말은, 음, 사람의 어휘, 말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요. 근데 밖에서 막 그렇게 욕을 막 이제 입에 달고 막 이제 말하고 다닌다. 그러면은 그거는 예, 본인의 성격을 나타내는 거예요. 음, 욕을 많이 하고 막 어, 시끄럽게 떠들고. 그래서 이제 욕을 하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공공장소, 특히 공공장소 같은 곳에선 더 안 되죠. 예, 지나가는 사람들 욕 듣고 막 이제 깜짝깜짝 놀랄 수 있잖아요. 막 할머니 분들의 분들이시라던가, 음, 예, 그렇죠. 그리고 일단은 일단은 욕을 많이 하면은 사람이 상당히 예, 싸 보여요. 음, 이제 저렴해 보여요. 음, 저 얼굴 보세요. 저 욕을 하게 생겼어요? 아니죠. 예, 전 욕을 안 해요. 음, 제 영상을 다 뭐 이제 정독을 하시다면, 아니 이제 해 보신다면 알 수 있겠지만 욕을 안 하는데 가끔 예, 뭐 이제 웃기려고 할 때 가끔 이제 욕을 좀 넣긴 하는데 솔직히 그것도 어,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병맛더빙이나 뭐 이제 재미로 만든 노래들 보면은 욕을 많이 욕을 좀 하는데 솔직히 그것도 저가 할 때마다 좀, 아, 욕을 좀 안 하고 웃기면 재밌을 텐데 저가 살짝 욕을 하면은 좀 어, 죄책감이 들어요. 죄책감이. 음. 아무튼 욕을 많이 하면 사람이 상당히 싸 보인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저가 또 최근에 또 예를 들어 아, 유튜버 유튜버 분 계시거든요. 그 사람 이름을 까먹었는데 그분이랑 어떤 일반인이 놀이공원에서 싸우는 것도 봤어요. 근데 보니까 좀 너무 보기 그렇더라고요. 보기가. 음. 막 욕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사람 많은데 공공장소에서 분위기 다 망치는 거잖아요. 분위기. 예. 그래서 욕은 나쁘다 라고 볼 수가 있죠. 욕은 나쁘다. 음. 자, 그럼 오늘의 교훈. 욕은 나빠. 욕은 나쁘다. 자, 한번 따라해봐요. 욕은 예, 잘했어요. 예, 그러면 어, 또 할 말이 없네요. 예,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끝.